할렐루야! 나의 사랑이 지식과 모든 통찰력으로 더욱더 풍성해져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이 없이 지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로 가득 차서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드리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2025년 10월 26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의인의 지혜, 의인의 지혜. 누가복음 1장 17절 한글 킹제임스 버전. 그는 엘리야의 영과 능력을 가지고 주 앞에 앞서가서 아비들의 마음을 자식들에게로 불순종한 자들을 의인들의 지혜로 돌아오게 하며 주를 위하여 마련해 놓은 백성을 예비시키리라 고하더라. 그는 엘리야의 영과 능력을 가지고 주 앞에 앞서가서 아비들의 마음을 자식들에게로 불순종한 자들을 의인들의 지혜로 돌아오게 하며 주를 위하여 마련해 놓은 백성을 예비시키리라 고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구절에 등장하는 불순종한이라는 단어에 주목하십시오. 이는 순종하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원어인 그리스어의 의미입니다. 이는 설득될 수 없는 사람, 고집이 세고 의도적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가는 것을 선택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진리를 알면서도 굴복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그들의 마음이 의인의 지혜로 돌아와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이는 의인의 지혜가 말씀에 복종하는 것임을 의미합니다. 의인의 지혜는 설득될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해 성경이 말하는 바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들은 설득되지 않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의인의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에 쉽게 설득됩니다. 의인의 지혜는 말씀을 기꺼이 그리고 기쁘게 받아들입니다. 의인의 지혜는 말씀을 근거로 빠르게 조정됩니다. 하나님은 불순종하는 자들의 마음이 의인의 지혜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을 프로네시스라고 부릅니다. 이는 가장 높은 수준의 지혜를 말합니다. 당신이 말씀에 감동되고 말씀이 당신의 삶과 모든 결정을 내리도록 할 때 나타나는 지혜입니다. 어떤 일이 어떻게 보이든 상관없습니다. 당신은 오직 말씀이 말하는 바를 따릅니다. 당신은 말씀에 일치하여 살아갑니다. 이것이 의인의 지혜입니다. 할렐루야!
자, 거듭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의인으로 거듭난 것이며 의인은 의인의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 없는 자처럼 말하거나 지혜 없는 자처럼 행동하지 마십시오. 늘 지혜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역사하는 의인의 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의 마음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열려있고 반응합니다. 나는 진리에 설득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스려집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내가 의의 길을 걷고 하나님의 완전한 뜻에 일치하며 살도록 나를 이끕니다. 오늘도 나는 가장 높은 수준의 프로네시스로 말씀과 일치된 삶을 살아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역사하는 의인의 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의 마음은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열려 있고 반응합니다. 나는 진리에 설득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다스려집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내가 의의 길을 걷고 하나님의 완전한 뜻에 일치하며 살도록 나를 이끕니다. 오늘도 나는 가장 높은 수준의 프로네시스로 말씀이 말하는 나를 살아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의인의 지혜로 하나님이 말씀하는 나를 살아내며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
승리하는 성도의 믿음의 고백, 질병 치유를 위한 고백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주 안에서 나는 건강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질병을 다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셔서 내가 아플 때 나를 고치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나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나는 영원한 생명, 조에의 생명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나의 생명입니다. 이 조에의 생명은 결코 오염될 수 없고 병들 수 없는 신성한 생명입니다. 그 무엇도 해칠 수 없는 불멸의 생명입니다.
지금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그 생명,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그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지금 내 안의 질병은 다 불법입니다. 이 시간 불법인 질병을 믿음으로 거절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질병아, 너는 불법이다. 나는 너를 허락하지 않는다. 내 몸에서 나갈지어다. 주님, 나를 고쳐주옵소서. 내가 온전하여질 것입니다. 나의 모든 죄악을 용서해 주셨듯이 나의 모든 병도 고쳐주심을 믿습니다. 내가 아플 때 말씀을 보내시는 주님, 그 말씀은 나를 치유하며 파멸에서 나를 구속합니다. 치유의 말씀을 나에게 보내주신 주님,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지금 말씀으로 나를 고쳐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내 눈을 떼지 않을 것입니다. 치유와 약속을 의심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환경과 상황에 속지 않습니다. 증상에도 속지 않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나의 치료자이심을 선언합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음을 입었습니다. 내가 다시 질병에게 명령한다. 내 안의 질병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를 거절한다. 내 안에서 떠나갈지어다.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과 모든 통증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거절한다. 내 몸에서 다 떠나가라. 예수님이 채찍에 맞으실 때 나는 모든 질병으로부터 이미 다 나았다. 예수님께서 내 모든 질병과 내 모든 고통을 이미 다 짊어지셨다. 그러므로 내 육체야, 너는 건강할지어다. 내 몸아, 건강할지어다. 몸의 모든 기능은 정상으로 회복될지어다. 면역력은 강화되고 신진대사는 원활해질지어다. 내 몸 안에 모든 오장육부야, 힘줄, 인대, 관절아, 너는 건강해질지어다. 오 주님, 주님의 병 고치는 능력이 내 육체 안에 항상 흐르고 있음을 감사합니다. 지금 나를 치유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신성한 생명으로 나를 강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나는 건강한 육체로 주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